어, 우리의 삶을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이십사 년도도 저물어 가지만은 어, 지금까지 인도하셨고 또 앞으로 어, 다가올 이십오 년도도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이지만은 말씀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어, 한 해 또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어, 마무리를 하며 이제 어, 정말로 기말 시험과 함께 또 종강들을 하는 그런 마지막 주간입니다. 어, 또 이미 종강을 한 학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번 방학은 그야말로 정말로 나라도 어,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 있고 또 우리 교단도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 있지만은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역사를 볼 수 있는 중요한 시간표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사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어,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어, 복된 시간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또 하나님, 방학을 맞이하여 우리 대학의 모든 제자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어지고, 어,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속에서 내가 무엇을 어, 회복하고 또 준비해야 될 것인지, 그래서 미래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인지 구체적으로 고민하고 또 연구하고 기도하며 또 편집하며 설계하며 디자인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시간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창세기 사십오 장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어, 우리 어, 사 절 오 절입니다. 어, 드디어 이제, 어, 요셉이 총리가 되고 나서 형들을 만나게 되죠. 그 형들을 만나는 그 장면입니다. 어, 삼 절에 보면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어, 요셉 앞에 모습을 드러낸 어, 형들, 또 형들 앞에 모습을 드러낸 어, 동생 요셉, 참 극적인 장면이죠. 이 극적인 장면 속에 형들이 제일 지금 뭡니까? 두렵고 떨리고 겁나는 그런 순간입니다. 왜야? 동생을 죽이려고 했고 동생을 팔았던 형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여기에 우리가 초점이 아니고 이 요셉이라는 사람, 총리가 될 수밖에 없던 요셉이라는 사람, 이 사람은 뭘 했느냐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오늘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이번 주 좀 붙잡아야 될 게 바로 뭐냐면은 왜 왜? 삼백 퍼센트가, 어, 준비가 안 될까 이 말입니다. 어, 삼백 퍼센트를 못 찾는 이유가 뭐냐 이 말이에요. 음? 어, 왜 삼백 퍼센트를 못 찾는, 삼백 퍼센트를 못 찾는 이유. 어, 이 부분을 놓고 이번, 어, 또 특히 이제 대학에 이번 주부터 이제 방학들을 하게 되고 또 긴 또, 어, 방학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어, 방학은 사실은 어, 어떤 시간입니까? 어, 잃어버린 균형을 회복하는 그런 시간이 바로 방학입니다. 노는 시간이 아니고, 어, 그야말로, 어, 새롭게 준비하는 그런 시간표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어, 소위 말해서, 어, 현장을 오늘도, 어, 가기 전에, 졸업을 하기 전에, 어, 이게 바로 뭡니까? 준비입니다. 준비. 어, 졸업 전에 현장 나가기 전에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어, 이 부분을 놓고 좀 이번 주간에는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좀, 어, 생각도 하고, 어, 생각을 함과 동시에 기도 속에서, 어, 나를 발견할 수 있는, 나를 왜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야 됩니다. 무엇보다 먼저 자기 자신이 발견돼야 되죠. 그 첫 번째가 바로 나의 각인입니다. 두 번째, 내, 나의 뿌리입니다. 세 번째, 나의 체질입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발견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어, 각인된 대로 뭡니까? 응답을 받습니다. 뿌리 내린 대로 열매를 맺어요. 체질대로 뭐야? 운명이 바뀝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우리 대학의 제자들 이 부분을 꼭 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어, 정말로 여러분 스스로가, 어, 자기 자신을 발견한다는 말은 분석이라, 분석. 자기 자신을. 음? 자기 자신의 시간표와 함께 자기 자신이 지금 뭐 어떻게 준비되어 있는지를 뭐야? 분석할 수 있는. 자신을 좀 분석해라. 어, 굉장히 중요한 시간표가 될 것이고, 무엇보다 나를 먼저 좀 봐야 되겠죠. 나는 어떤 모습일까? 나는 어떤 지금 시간표에 있을까? 아, 이런 부분들 놓고 좀 자기 자신을 좀 분석할 수 있도록, 어, 굉장히, 어, 중요한 시간표가 되겠죠. 어? 특히 요셉은, 우리 이제 오늘 여기 나오는 주인공 요셉은 증인 요셉이죠. 뭐였습니까? 어릴 때부터 이미 벌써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로 십일 절 보니까 뭐야? 꿈을 꿀 정도로 어, 어릴 때부터 각인뿌리 체질을 이미 가지고 어, 움직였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은 요셉은 이미 총리가 될 때는 삼백 퍼센트를 준비한 상태에서 총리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어, 이런 부분을 놓고 볼 때에 어, 우리 대학의 자들 왜 나는 삼백 퍼센트를 못 찾나? 못 찾는 이유 첫 번째, 첫 번째 이유부터 알아야 되겠죠. 못 찾는 이유. 삼백 퍼센트를 못 찾는 이유가 뭐일까? 어, 사실은 이유가 딱 다른 게 있다면은 뭐냐면은 얼마만큼 내가 뭐야 복음이 내 속에 각인됐느냐 하는 부분과 복음 플러스 기도입니다. 응? 이게 바로 사실은 뭐야? 안 되기 때문에 어, 복음과 기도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준비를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어, 여기에 어, 빨리 좀 찾아야 됩니다. 그게 바로 뭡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바꿔야 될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주신 망대. 이게 일곱 가지 망대지요. 하나님이 주신 망대로 나를 바꾸라. 망대 일곱 가지를 찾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이게 바로 어, 어, 뭐가 돼야 됩니까? 말 그대로 뭐요? 바꾸란 말은 내 각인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망대를 찾고 나면 내가 가야 될 하나님이 오늘도 가게 하는 내 여정, 여정 일곱 가지입니다. 이걸 뭐 해야 됩니까? 말 그대로 찾아야 됩니다. 찾으라는 거예요. 이거는 뭡니까? 내 뿌리입니다. 뿌리. 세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이 주신 여정을 가지고 내가 가야 될 이정표입니다. 이정표. 이정표 일곱 가지. 이거는 뭐 해야 됩니까? 내가 가면서 세워야 될 이정표입니다. 세워, 세울 것. 요게 바로 뭡니까? 내 체질로 와야 될 부분이죠. 음? 그래서 어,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이번 방학에 좀 회복하고 빨리 좀 생각해야 될 게 바로 뭐냐면은 어, 소위 말해서 지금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 그 다음에 뭡니까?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이 부분의 복음의 언약을 붙잡고 어떻게 기도 속으로 들어갈 것인가. 그래서 이번 방학에는 제일 해야 될 게 칠칠칠 기도를 회복해라.
칠칠칠 기도. 그래서 칠망대를 찾는 기도, 나를 바꾸고, 칠여정을 찾는 어느 기도, 내 뿌리를 바꾸고, 칠이정표를 찾는 기도, 내 체질을 바꿀 수 있는. 음? 그래서 오늘 삼백 퍼센트를 못 찾는 첫 번째 이유가 바로 뭐냐? 복음 플러스 기도가 안 되고 있다. 음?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은 이미 다 끝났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진짜 깨닫고 나면, 아, 다 끝났지. 다 끝난 상태로 내가 어떻게 기도 속에 들어가서 누리고 기다리고 도전할 거냐. 음? 그게 바로 뭡니까? 오늘 기도를 삼백 퍼센트를 못 찾는 첫 번째 이유가 바로 뭐냐? 이게 안 되고 있다, 이게. 음? 이게 안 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말 그대로 나를 못 찾았다는 거예요. 응? 삼백 퍼센트를 찾았다 이 말은 뭐예요? 나를 찾았다는 말입니다. 응? 내가 누구며 내가 오늘 뭘 해야 되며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찾았다 이 말입니다. 응? 오늘, 어, 이 말씀을 받는 대학의 모든 제자들은, 어, 정말로 여러분 인생을 두고 이걸, 어, 소위 말해 바꾸고 찾고 세울 수 있는 이 부분의 방학이 되어진다면은 이번 방학은 아마 여러분에게 있어서는 최고의 방학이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뭐야, 두 번째는 뭐냐면 안 되는 이유는 주신 것. 이 주신 것을 오늘도 뭡니까? 어, 소위 말해서, 어, 주셨는데 주신 것에 대한, 어, 소위 말해서 이유를 찾고 나면 이제는 무엇을, 무엇을 뭐 준비할 건가? 준비가 안 되기 때문에 삼백 퍼센트를 못 찾는다. 어, 무엇을 준비해야 되냐 이 말이에요. 그 삼백 퍼센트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무엇을 준비해야 되냐 했을 때에 첫 번째 뭐예요? 이유 속에서 찾아진 달란트. 이유 속에서 찾아진 달란트에 대한 전문성입니다. 이게 백 퍼센트 찾아줘야 된다. 요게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뭐예요? 전공이 되겠죠. 전공. 어, 특히 오늘 이 말씀을 받는 대학생들은 어, 내가 졸업 이후입니다. 요 졸업 이후에 가야 될 현장, 요 현장을 두고 정말로 여러분 삼백 퍼센트를 좀 준비할 수 있는 이 부분이, 어, 밖에 나가기 전에 준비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요셉은 총리가 되기 전에 이미 이것이 준비됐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준비된 자는 총리가 돼도 시간표가 올 때 그 시간표 응답을 받아서 진행을 할 수 있다는 사실, 준비된 자는. 그런데 준비가 안 되면 시간표가 와도 그 시간표가 맞지 않기 때문에 진행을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음? 이게 안 된 사람이 시간표가 와버리면 이상한 짓을 하는 거죠. 엉뚱한 짓을 하는 거죠. 그런데 준비된 자가 시간표가 오면은 그 사람은 그 시간표에 맞도록 진행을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준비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두 번째, 오늘 요게 되어져 버리면은 말 그대로 시대를 보면서 뭘 찾습니까? 현장성을 찾는다. 요게 백 퍼센트입니다. 이 시대를 보면서 어, 정말로 현장성 백 퍼센트란 말은 내 달란트 전문성의 백 퍼센트를 준비하고 내가 어디로 갈 거냐 하는 똑같은 말입니다. 요 전문성이 망대로 하면은 오늘 뭐 이 현장성이 내가 가야 될 여정이다 이 말이에요. 응? 시대를 보면서 가는 거죠. 응? 여정을. 아, 이래서 나에게 이 달란트를 주셨구나. 이래서 나에게 이 전문성을 준비하게 하셨구나. 이 현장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준비하셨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뭡니까? 이것을 어떻게 지속할 거냐? 지속할 수 있는 시스템을 찾는 거죠. 요 시스템을 세우는 것이 바로 백 퍼센트입니다. 거기서 나오는 게 뭡니까? 절대 제자를 찾는 거죠. 이게 바로 뭐야? 이정, 여정을 통해서 가면서 세워야 될 이정표다 이 말이에요. 무엇을 준비할 거냐? 음? 삼백 퍼센트를 못 찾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준비를 뭘 해야 될지를 몰라요. 뭘 해야 될지를. 이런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내가 발견되어지면은, 나를 찾고 나면은, 아, 내가 지금 안 되는 이유가 어디 여기 있구나. 그걸 찾고 나면은 무엇을 준비해야 되냐? 준비해야 될 게 나온다 이 말입니다. 음? 그러면 오늘도 이 준비해야 될 걸 찾고 나면 뭡니까? 뭐가 나옵니까? 세 번째 뭐냐? 방법이 나오겠죠. 어떻게 그러면 할 거냐? 어떻게? 그 방법이 어떻게가 바로 뭡니까? 말 그대로 이것이 내가 이유를 찾고 무엇을 준비해야 되냐 했을 때 나오는 게 바로 뭐야? 나는 뭘로 편집할 거냐 이 말이에요. 이게 바로 뭡니까? 말씀이다 이 말이에요. 책으로 편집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나를 편집하는 거다. 이게 방법입니다. 음?
결국은 요게 또 어, 소위 말씀, 말씀이란 말 내용입니다. 내용. 요 자료가 또 되겠죠. 편집이란 말은 내 전문성에 대한 편집을 어느 정도 깊이와 높이와 넓이를 가지고 편집할 거냐 이 말이에요. 거기에 대한 말씀이다. 말씀. 오늘 정말로 내가 발견되어졌다 이 말이에요. 달란트가 발견되어졌다면은 그게 뭡니까? 뭐 해야 됩니까? 편집해야 돼. 편집. 어느 정도 편집해야 되냐? 높이와 넓이와 깊이가 편집되어져야 된다. 오늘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 인생이 준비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음? 요게 오늘도 뭡니까? 준비되어지면은 두 번째 보이는데 내가 보일 때 뭐하냐? 설계한다. 설계. 어떻게 설계합니까? 그것이 바로 기도로 설계하는 거다. 내용을 가지고 계속해서 편집하고 내용을 준비하면은 나 자신이 뭡니까? 보이는데 그때 뭡니까? 설계하라. 설계. 내가 보이면 보일수록 설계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 설계가 바로 뭐예요? 기도 속에서 설계하라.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 속에서. 편집이 뭐예요? 말씀 속에서. 그러면 뭐가 나옵니까? 말 그대로 뭡니까? 그러면은 여러분 스스로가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정말로 이런 일들을 하도록 하나님이 오늘 뭐요? 나를 지금까지 준비시켰구나 했을 때 뭡니까? 여러분이 가는 현장이다. 내가 가는 현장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는 현장을 디자인하는 거다. 현장 디자인. 음? 이 현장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 이 현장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 음? 현장을 두고 뭐 디자인하게 된다. 요걸 보고 뭡니까? 전도입니다. 전도. 어떻게 해야 돼? 방법이 뭡니까? 말씀과 기도와 전도로 내 인생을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하라. 이게 방법이다. 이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알면은 대학의 제자들은 자기 자신을 미래 지도를 준비하는데 쉽습니다, 여러분. 과거에는 이렇게 가르쳐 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뭐든지 내가 했어야 돼요. 막 내가 고민하고 내가 막 갈등하면서. 그래서 이걸 찾은 사람들은 성공을 하는데 어, 수월하지만은 이걸 못 찾은 사람들은 사실 포기하며 살았단 말이에요.
음? 왜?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근데 요즘은 뭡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자료도 많지요. 가르쳐주는 사람도 있지요. 여러분이 조금만 준비하고 노력하면은, 조금만 신경 쓰면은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데 왜들 그렇게 안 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걸, 이걸 하게 될 때 반드시 뭡니까? 여러분, 그릇 준비입니다. 그 그릇 준비에는 뭐가 들어가요? 지도자라는 그릇 준비가 들어가요. 지도자는. 여기에 여러분 포함이 된 언어입니다. 언어. 삼백 퍼센트 준비하는 데서 반드시 언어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대학 제자들은. 자, 이를 위해서 첫 번째 뭐였냐? 성령 인도를 받아라. 성령 인도를 받으면 반드시 성령께서 뭐한다? 역사한다. 성령이 역사하면 어떤 일을 벌어져? 성령의 열매가 맺어진다 이 말입니다. 응? 이게 말 그대로 뭐야? 미래를 준비하는 여러분에게 있어서 삼백 퍼센트 준비하는 사람에게서 반드시 필수 조건, 필수 조건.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성령의 뭐야? 열매를 맺는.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살아야 될 인생의 오늘도 뭐야? 삶이다. 여러분이 걸어가자 여정이다, 여정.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성령의 인도와 역사와 열매를 통해서 뭡니까? 요셉이라는 정의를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얼마나 여유가 있는지. 여러분, 대학의 제자들 여러분 여유가 있기를 바랍니다. 준비된 사람은 여유가 있다. 어? 준비된 사람은 여유가 있다. 여러분 시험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험 준비가 된 사람은 시험 앞에 여유가 있다. 공부를 미리미리 한 사람은 시험지를 받아도 여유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준비 안 한 사람은 시험지를 받으면은 도대체 불안해서 못 견뎌요. 왜? 준비를 안 했으니까. 준비를 안 했으니까 뭐요? 기웃거릴 수밖에 없죠. 어? 도대체 뭐요? 아는 게 없고 쓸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기웃거릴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오늘 정말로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 나는 삼백 퍼센트를 못 찾는가? 그 이유가 바로 뭡니까? 첫 번째는 서론에서 나를 발견해라. 찾아야 될 오늘도 뭐예요? 왜 이걸 찾아야 되는지 나를 발견해라. 그 다음에 뭐야? 첫 번째 이유가 뭐냐? 못 찾는 이유. 응? 그 다음에 뭐야? 그러면 무엇을 준비해야 되냐? 어떻게 그러면 해야 되냐? 응?
오늘 대학의 모든 제자들은 이렇게 응답 속에서 준비해서 한시대 멋있게 쓰임받는 증인되, 증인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요셉은 그 주역이 바로 요셉입니다. 얼마나 멋있게 지금 형들이야 나로 인해서 뭐요? 한, 어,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소위 말해 겁내지 마라 이 말이요. 응? 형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고 뭐요? 하나님이 앞서 나를 먼저 보냈다 이 말이에요. 오늘 이런 사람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이런 여유가 있는 거예요. 응? 누가? 삼백 퍼센트 준비된 자는. 응? 오늘 요셉은 전문성과 현장성과 지속과 시스템이 분명히 뭐야? 준비된 사람. 어? 편집과 설계와 디자인이 되어 있는 사람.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가 분명히 뭐입니까? 세워진 사람. 그 사람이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와 역사와 열매를 통해서 그 시간표 그 자리에서 얼마나 여유 있는 증인의 모습으로 서는지 오늘 다시 한번 대학에 제자들 이걸 보면서 아, 나도 이번 방학 때 이렇게 준비해야 되겠다. 이런 응답 속에 들어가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요셉이 종리된 그 현장을 보면서 어릴 때 꿈을 통해서 그는 편집, 설계, 디자인했고 그는 분명히 자기 자신이 하나님 주신 달란트와 정말로 자기 자신에게 현장성과 자기 자신이 가야 될 분명한 미래를 두고 하나님의 그 인도 속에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를 알고 준비했던 요셉. 시간표가 왔을 때 그는 당당히 형들 앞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노라고 성령의 인도받고 성령의 역사로 성령의 열매로 증거했던 요셉처럼 우리 대학의 모든 제자들도 이 응답의 주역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께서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만왕의 왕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교통 충만 축복하심이 오늘 삼백 불을 준비하고 마음에 다짐하는 우리 대학의 모든 제자들 머리 위에 저들이 섬기는 교회와 또 대학 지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